우리 다 함께 사도신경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315장입니다. 찬송가 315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내 주 되신 주를 참 사랑하고 곧 그에게 죄를 다 고합니다. 큰 은혜를 주신 내 예수시니 이전보다 더욱 사랑합니다. 주 날 사랑하사 구하시려고 저 십자가 고난 당하셨도다. 그 가시관 쓰신 내 주 배우니 이전보다 더욱 사랑합니다.
내 평생에 힘쓸 그 큰 의무는 주 예수의 덕을 늘 기림이라. 숨질 때에까지 내 할 말씀을 이전보다 더욱 사랑합니다. 그 영광의 나라 나 들어가서 그 풍성한 은혜 늘 감사하리. 금면류관 쓰고 나 찬송할 말 이전보다 더욱 사랑합니다. 아침에 드리는 기도를 같이 드리겠습니다. 화요일 아침에 드리는 기도를 함께 드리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주님, 주님을 떠나서는 제게 행복이 없음을 인정하고 고백합니다. 자비로운 주님, 이 시간 제게 임재해 주셔서 제 마음에 기쁨과 평안을 가득 부어주시고 제 모든 길을 인도하셔서 오늘 하루의 시간이 주님의 사명을 이루는 복된 날이 되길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시편 37편입니다. 37절부터 39절까지 보겠습니다. 구약성경책 829쪽입니다.
시편 37편 37절부터 39절까지 말씀입니다. 귀한 말씀을 같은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온전한 사람을 살피고 정직한 자를 볼지어다. 모든 화평한 자의 미래는 평안이로다. 범죄자들은 함께 멸망하리니 악인의 미래는 끊어질 것이나 의인들의 구원은 여호와로부터 오나니 그는 환난 때에 그들의 요새이시로다. 아멘. 주님의 말씀입니다. 감사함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의 온 심령에 받았습니다. 믿음의 원칙을 가진 경건한 사람의 삶에서 배우라. 믿음의 원칙을 가진 경건한 사람의 삶에서 배우라. 이런 제목으로 함께 은혜 나누겠습니다. 오늘 말씀 보십시오. 37절입니다. 온전한 사람을 살피고 정직한 자를 볼지어다. 모든 화평한 자의 미래는 평안이로다. 그랬습니다. 온전하다라는 말은 히브리어로 탐입니다. 뜻은 경건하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하게 따르는 사람, 하나님의 말씀을 묵묵히 따르는 사람, 환경과 상황을 핑계 삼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묵묵히 따르는 사람이 바로 온전한 사람입니다. 그 사람을 살피라 그랬습니다. 살피라, 사마르입니다. 지켜본다는 뜻도 있지만 지켜보고 발견한 교훈을 잊지 않고 마음에 간직한다는 뜻도 있습니다. 경건한 사람의 삶에서 배운 교훈을 간직하라고 얘기합니다. 우리는 사람에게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어떤 사람을 보느냐, 따라서 그 사람에게서 교훈을 받게 됩니다. 악한 자를 자꾸 바라보게 되면 우리는 악한 자에게 교훈을 받게 됩니다. 선한 자, 복된 자, 귀한 자에게 주목하여 보면 우리는 그 사람에게 귀한 영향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가급적이면 뉴스도 좋지 않은 뉴스들은 여러분 잘 분별하여 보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꼭 이상하고 또 여러 부분에서 왜곡된 그런 뉴스만을 전하는 매체들이 있습니다. 그러면 그런 뉴스를 계속 들으면 그게 기독교에 관한 뉴스든지 아니면 세상에 대한 뉴스든지 그게 정치에 대한 뉴스든지 아니면 여러 사회 문화에 대한 뉴스든지 그 뉴스는 우리에게 좋지 않은 영향을 미칩니다. 어렸을 때 어머님이 학교 가면 꼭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좋은 친구 사귀어. 좋은 친구 사귀어. 그럽니다. 간단한 교훈이지만 강력한 교훈이지요. 네. 우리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평해야 되지만 우린 좋은 사람, 특별히 온전한 믿음의 사람, 경건한 사람, 하나님의 말씀을 묵묵히 따르는 사람, 그런 사람들을 보고 그 사람들로부터 교훈을 받을 줄 알아야 합니다. 또 받은 교훈을 꼭 마음에 간직해야 합니다. 그 다음 보세요. 정직한 자를 볼지어다 그랬어요. 정직하다, 바사르예요. 정직하다는 뜻도 있지만 교훈을 잘 정리해서 그래서 믿음의 원칙을 가진 이런 뜻도 있어요. 신앙의 원리가 그렇게 복잡하진 않죠. 악한 자일수록 인생이 복잡합니다. 뭐 따지고 생각하고 고민할 게 많습니다. 그러나 경건한 사람, 참 믿음을 가진 사람들을 보면 굉장히 단순합니다.
단순하다는 건 복잡한 걸 성경의 원리로 간단하게 정리했다는 뜻입니다. 그게 정직한 사람이에요. 그 정직한 사람을 볼지어다 그랬습니다. 보다, 라아입니다. 본다는 뜻도 있지만 교훈을 받는다는 뜻도 있습니다. 배운다는 뜻도 있어요. 보면 배우게 되어 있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37절 다시 보면 모든 화평한 자의 미래는 평안이로다 그랬습니다. 화평한, 우리가 잘 아는 단어죠. 샬롬이에요. 이 샬롬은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 하나님과 한 몸을 이룬 삶, 이런 뜻이에요. 그런 사람에게 미래가 있습니다. 미래는 평안이로다, 이렇게 우리 성경에는 번역되어 있지만 원문에는 화평한 자에게 미래가 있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 미래, 아하리트예요. 미래라는 뜻도 있지만 번영이라는 뜻도 있고 상이라는 뜻도 있어요. 하나님께서 여러분, 온전한 사람, 정직한 사람, 화평한 사람에게 상을 주세요. 번영을 주세요. 미래를 주세요. 소망을 주세요. 그래서 우리는 온전한 사람, 정직한 사람, 화평한 사람을 주목하여 보고 그들에게 배울 줄 알아야 합니다. 여러분도 교회 안에서 온전한 분이 계시지요. 또 정직한 분이 계시지요. 또 화평한 분이 계시지요. 그분들을 보며 그분들에게 배울 줄 아는, 그분들이 깨우쳐 주신 것을 마음에 새기고 잃어버리지 않고 지켜낼 수 있는 복된 인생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런 인생에게 뭐가 있어요? 미래가 있는 거예요. 번영이 있는 거예요. 상이 있는 거예요.
이 미래가 여러분 38절 보세요. 미래가 37절에도 나오고 38절에도 나오죠. 자, 범죄자들을 함께 멸망하리니 악인의 미래는 끊어질 것이나 그랬어요. 온전한 사람, 정직한 사람, 화평한 사람에게는 번영과 상이 있는 미래가 있다면 범죄자들, 범죄자 파사예요. 반역한 자들, 하나님의 법을 일부러 어기는 사람들, 이런 뜻이에요. 반역한 자는 누구에게 반역한 거예요? 하나님께 반역한 거예요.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지 않고 하나님을 업신여기고 우습게 여기고 깔보고 무시하고 하나님이 안 계신 것처럼 그렇게 생각하여 사는 사람, 그 사람이 범죄자예요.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 하나님의 법을 인정하지도 않고 당연히 지키지도 않습니다. 그런 사람들의 미래는 어떻게 되죠? 함께 그런 범죄자들을, 그런 반역하는 사람을 하나님의 법을 일부러 지키지 않고 하나님의 법을 일부러 무시하여 따르지 않는 무원칙의 인생을 사는 사람들은 다 함께 멸망하게 됩니다. 그의 미래가 멸망이에요. 멸망 하마드예요. 네. 무너지고 그 다음에 인생이 황량하게 되는 거예요. 인생의 미래가 사막이에요. 아무것도 없이 모든 것이 무너지고 모든 것이 망가지고 모든 것이 파괴된 황량한 노년을, 황량한 미래를 만나게 되는 것입니다. 악인의 미래는 모든 소망이 끊어진 절망과 고통뿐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반역하는 자들, 또 일부러 하나님의 법을 어기는 자들, 그들에게서 교훈을 받으면 안 돼요. 그들을 보면 교훈을 받게 돼 있어요. 아유, 저렇게 살아도 되네. 저래도 아무 문제 없네. 저래도 괜찮네. 이런 생각을 우리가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갖게 되는 것입니다. 어떤 미래를 맞이하느냐, 이것은 누구에게 교훈을 받느냐로 결정됩니다.
누구에게 교훈을 받아야 합니까? 우리는 경건한 사람, 또 믿음의 원칙을 따라 사는 사람, 또 하나님과 하나 되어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 이 사람에게 교훈을 받아야 합니다. 나는 지금 누구를 보고 있나? 나는 지금 누구에게 교훈을 받고 있나? 나는 지금 누구를 바라보고 있는가? 이것이 나의 미래가 어떻게 될지를 결정합니다. 오늘 말씀 39절 보십시오. 의인들의 구원은 여호와로부터 오나니 그는 환난 때에 그들의 요새이시로다. 하나님만을 믿고 의지하는 사람, 하나님께만 소망을 둔 사람, 그런 사람이 온전한 사람이고 정직한 사람이고 화평한 사람들입니다. 그들에게 하나님의 구원이 임하게 됩니다. 그 하나님의 구원이 임하게 되는 게 미래예요. 하나님의 구원으로 상을 받게 되고, 하나님의 구원으로 은혜를 입게 되고, 하나님의 구원으로 축복을 받게 되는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여러분 두 개의 미래입니다. 나는 어떤 미래를 맞이할 것인가는 지금 정직하게 내가 누구에게 교훈을 받고 있는가, 누구를 본받고 있는가, 누구를 바라보고 있는가. 우리는 속담 가운데 그런 말이 있습니다. 욕하면서 배운다고. 시어머니가 시집살이를 혹독하게 시키면 그 시어머니를 계속 흉보고 욕하면서 본인이 정작 시어머니가 됐을 때 똑같이 하든지 아니면 더 심하게 하든지 그런다는 거예요. 그게 욕하면서 배운다는 말이에요. 우리는 범죄한 자들 욕하면서 배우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바라보지 말아야 합니다. 저럴 수가 있어. 아니 어떻게 저럴 수가 있어.
우리 감리교회도 이제는 인터넷 언론들이 많이 생겨서 이상하게도 모든 것을 왜곡해서 아주 비판적으로 자기들만 정의를 실현하는 것처럼 그렇게 주장하는 인터넷 언론들이 있습니다. 계속 문자를 보내서 우리 뉴스 좀 보십시오. 우리 뉴스 좀 보십시오. 우리 뉴스 좀 보십시오. 그래서 한두 번은 이게 무슨 내용인가 그리고 보다가 아예 차단해 버렸어요. 왜? 욕하면서 배울까 봐. 목사님들 중에도 참으로 귀하게 목회를 잘 하시는 분이 대부분이죠. 대부분의 목사님들은 정말 훌륭하시죠. 그런 분들을 배우고 그분들에게 교훈을 받고 그 받은 교훈을 잊지 않고 나도 실천하고자 할 때 저에게도 미래가 있는 거죠. 그렇지 않고 아주 예외적인 거의 없는 그런 분들의 욕하거나 험담하면서 아우 어떻게 저래, 어떻게 저래 라고 말하면서 어느 순간 나도 배우고 있는 거죠. 오늘 나의 미래는 내가 누구를 본받고 누구와 가까이 지내느냐, 누구를 나의 영적인 친구로 삼느냐, 이거에 따라 결정됩니다. 여러분, 온전한 사람, 정직한 사람, 화평한 사람, 경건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묵묵히 지키고 따르는 사람, 믿음의 원칙을 정하고 그 믿음의 원칙에 순종하는 삶을 사는 사람, 하나님과 동행하고 하나님과 연합하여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화평한 사람, 이런 사람을 친구로 삼으십시오. 이런 사람이 없다면 여러분이 먼저 그런 사람이 되시고 내가 그런 교훈을 주는, 미래를 주는 그러한 복된 축복의 통로로, 복의 통로로 쓰임받아야 되겠다. 그렇게 결단하고 하나님 앞에 온전한 자로, 정직한 자로, 화평한 자로 서기로 결단하고 교회 안에서, 가정에서, 마을에서 그러한 귀한 분으로 주님 앞에 쓰임받는 시온의 모든 가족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로우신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복되고 귀한 이 새벽에 하나님의 귀한 말씀으로 우리가 누구를 보고 있는지, 어떤 사람들을 보고 있는지, 누구에게 교훈을 받고 있는지 분별할 수 있는 지혜와 주여 은혜를 주셔서 참으로 감사합니다. 분별력 있게 보게 하여 주셔서 주님, 온전한 자, 정직한 자, 화평한 자를 보게 하여 주시고 만나게 하여 주시고 교훈받게 하여 주시고 그 교훈을 가슴에 새겨 지켜 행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복되고 귀한 이 새벽에 우리의 눈을, 우리의 시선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사는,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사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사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음의 원칙을 세워 믿음의 원칙을 지키는 자를 바라보고 그들에게 교훈을 얻는 좋은 인생, 미래가 있는 인생, 번영과 상이 기다리고 있는 인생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가정도, 우리의 자녀들도, 우리의 손주들도 다 주여 미래가 있는 인생이 되도록 축복하소서. 주여 복되고 귀한 믿음의 사람과만 친구하며 교훈을 입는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화도시온교회와 화도시온교회 목사님들과 온 성도들을 축복하셔서 주여 지역에, 마을에, 직장에, 가정에 주여 이렇게 선하고 복된 영향력만 끼칠 수 있는 선하고 온전하고 정직하고 화평한 교훈만 줄 수 있는 그러한 복된 교회가 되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우리 함께 치유 능력을 위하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치유 능력을 위하여 우리 간절히 기도하고 오늘 말씀을 붙들고 오늘 뜨겁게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치유 능력을 위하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준구 목사님과 조지의 사모님에게 건강과 성령의 능력을 주옵소서. 목사님께 치유의 능력으로 기름 부으사 손을 얹을 때마다 치유하는 광선을 발하사 모든 성도가 치유를 받게 하옵소서. 목사님께 사단과 마귀를 물리치는 영적 권세를 주셨으니 사용할 때마다 기적이 일어나게 하옵소서. 목사님께 신유의 은사, 권위의 은사, 영분별의 은사, 기도의 은사를 풍성하게 주옵소서. 목사님의 기도를 통해 소경이 보며 앉은뱅이가 걸으며 청각장애인이 들으며 암병들이 쏟아지며 에이즈 병균이 소멸하여 치유되며 악한 영들이 나가며 문둥이가 깨끗함을 받으며 갇힌 자들이 자유함을 얻는 기적과 이적과 표적의 역사가 나타나게 하옵소서. 아멘. 우리 두 손 들고 함께 주님 세 번 부르짖어 간절히 하나님 앞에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